하늘은 우리의 고향이요 또 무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극한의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영공을 수호하는 가장 높은 곳의 투사, 밀리터리 입문 영상 전투 조종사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푸르른 창공, 그 너머에는 끝을 알 수 없는 별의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하지만 땅에서 나고 땅에서 자란 인류는 우주는커녕 하늘조차 날 수 없을 것 같았는데요. 고대부터 하늘을 나는 새를 보며 자유롭게 날고 싶다는 꿈을 잃지 않은 인류는 열기구를 시작으로 하늘을 나는 방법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공기를 데워 하늘을 나는 열기구는 느리고 둔해서 인류는 더 빠르게 날 방법을 찾았는데요. 그래서 프로펠러의 힘으로 나는 복엽기를 발명했고, 복엽기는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프로펠러기로 진화했으며 이후 제트기와 로켓이 등장해 우주까지 진출하게 되었죠. 바다의 낭만이 전함이라면 하늘의 낭만은 단연코 전투기라 할 수 있는데요. 지상전의 왕자인 전차조차 무력해질 정도로 먼 거리에서 무시무시한 화력을 투사하는 은빛 매와 같은 전투기는 많은 이들의 가슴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공중전의 역사는 현재 진행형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러시아 전투기를 여럿 격추했다는 키이우의 유령이 유명했죠. 싸우기 위해 태어난 전투기를 모는 조종사를 전투조종사라고 부르는데요. 영어로 파이터인 전투조종사는 전사, 투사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어 직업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이름입니다. 모든 비행기 조종사의 시초인 세계 최초의 비행을 둘러싼 논쟁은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는데요. 천구백삼 년에 비행에 성공한 라이트 형제가 세계 최초로 알려진 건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코네티컷에 거주했던 독일 이민자 구스타프 화이트헤드의 등장으로 상황은 달라지는데요. 이 사람이 천구백일 년에 세계 최초로 비행에 성공했다고 인정하는 법안에 코네티컷 주지사가 서명하면서 라이트 형제의 위치가 위협받게 된 거였죠. 라이트 형제의 비행기 플라이어를 일 달러에 들여오면서 플라이어를 세계 최초의 비행기로 발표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한 스미소니언 박물관은 이에 크게 반발하는데요. 여기에 독일, 프랑스, 뉴질랜드 등 여러 나라가 끼어들어 자기 나라가 최초라고 우기는 등 세계 최초의 자리를 두고 치열한 논쟁을 벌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쟁조차 의미 없게 만들 정도로 큰 사건이 유럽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십사 년 사라예보 사건으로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손에 든 돌멩이도 무기로 쓰는 인류가 비행기를 가만히 내버려둘 리 없었죠. 정찰용으로 쓰기 시작한 복엽기가 서로 만나자 딱히 무기가 없는 조종사들은 손으로 이것저것 던지는 원시적인 싸움을 벌였는데요. 애들 싸움도 아니고 이게 뭐냐 라는 생각에 자괴감이 든 조종사들은 깔끔하게 복엽기에 기관총을 달아버립니다. 앞으로만 가게 만들어진 비행기의 특성상 뒤가 가장 취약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서로의 뒤를 잡기 위해 빙글빙글 돌면서 싸우는 dogfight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dogfight는 개싸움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개들이 서로 엉덩이나 꼬리를 물려고 싸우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이유 있는 용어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전투조종사로는 붉은 남작이라 불린 만프레트 폰 리히트호펜을 들 수 있는데요. 과장 좀 보태서 홀로 백 기나 되는 적기를 격추했다는 리히트호펜은 자신의 전투기를 붉게 칠하고 다녀서 붉은 남작이라는 별명이 붙은 거였습니다. 저 때는 전투기를 커스텀할 수 있었다니 정말 낭만이 치사량에 달하는 시대였네요. 오늘날의 전투조종사가 자신이 탈 전투기를 붉게 칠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지는 안 봐도 비디오죠. 아무튼 하늘에 적수가 없었던 리히트호펜은 당시 독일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영웅이었지만 그런 그의 시계는 천구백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이십오 세라는 젊은 나이로 멈추고 맙니다. 리히트호펜이 공중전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위인인 만큼 그를 격추한 게 누군지 치열한 논쟁이 이어졌지만 가슴에 총을 맞은 사인만큼은 달라지지 않았죠. 단독 비행으로 세계를 일주한 최초의 조종사인 와일리 포스트와 세계 최초의 여성 조종사인 아멜리아 에어하트 등 걸출한 조종사들이 비행기의 황금기를 열게 됩니다. 하지만 비행기의 황금기가 열리기 무섭게 독일에서 혜성같이 등장한 히틀러 때문에 세계는 또다시 전쟁으로 불타오르게 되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은 항공모함, 원자폭탄 등 각종 신무기의 등장으로 전쟁 양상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이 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전투조종사로는 검은 튤립이라 불린 에리히 알프레트 하르트만이 있죠. 공식 격추 기록이 무려 삼백오십이 기나 되는 하르트만은 자신의 기체를 검은 튤립처럼 칠하고 다녔기 때문에 검은 튤립이라 불렸다고 합니다. 역시 전투기는 검은색이 멋지죠. 아무튼 히틀러의 자폭으로 전쟁이 끝나자 미국에 항복한 하르트만은 미국과 소련의 거래로 인해 시베리아에 십 년간 투옥되어 가족의 얼굴조차 보지 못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이르러서야 겨우겨우 서독으로 돌아온 하르트만은 공군에서 복무하고 전역한 뒤 비행 교관으로 근무하는데요. 그런 그의 시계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칠십일 세의 나이로 멈추게 됩니다. 한편 저 너머 태평양에서는 일본이 잠든 독수리의 부리를 있는 힘껏 때려 선전포고도 없이 전쟁을 일으키죠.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미국은 제임스 해롤드 둘리틀의 지휘 아래 일본을 폭격하는 둘리틀 공습을 개시합니다. 그렇게 일본을 폭격하는 데 성공한 열여섯 대의 폭격기는 당시 기술의 한계로 연료가 바닥나 전부 추락하지만 둘리틀을 포함한 승무원 대부분은 살아서 귀국합니다. 둘리틀 공습 자체의 피해는 미미했지만 본토는 안전하다고 여긴 일본에 충격과 공포를 안겨줬고 미드웨이 해전에서 뻘짓을 하게 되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게 됩니다. 미드웨이 해전 이후로 본토까지 밀린 일본은 정신 못 차리고 일억 총옥쇄를 외치며 국민에게 죽창을 나눠줬는데요. 이런 일본에 질려버린 미국은 굉장하고 장엄하고 뭐라고 항의할 수 없을 만큼 결정적인 방식으로 전쟁을 끝내기로 정합니다. 그 방식은 바로 미국 주도로 진행된 기밀 프로젝트의 결과물인 사상 최대의 폭탄을 일본에 써보는 거였죠. 이를 실행할 폭격기의 기장을 맡은 폴 티베츠는 어머니의 이름을 따서 폭격기의 이름을 에놀라 게이로 정합니다. 그렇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새벽 두 시 사십오 분이 되자 역사를 바꿀 작전이 시작되는데요. 같은 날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으로 넘어가려는 찰나 히로시마에 투하된 폭탄은 눈이 멀 것 같은 섬광과 함께 모든 걸 잿더미로 만든 버섯구름을 피워냈죠. 작전이 끝난 후 티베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단테가 우리와 함께 비행에 있었다면 그는 공포에 질렸을 겁니다. 불과 몇 분 전에 햇빛 아래 아주 선명하게 보였던 도시는 추한 얼룩이 되고 말았죠. 도시는 연기와 불의 담요 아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연합국과 독일을 나눠 가지게 된 소련은 이 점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남은 부분도 붉게 만들기 위해 베를린 봉쇄를 시행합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연합국은 식량이나 연료가 떨어져 서베를린 시민들이 소련에 굴복하는 걸 막기 위해 베를린 공수작전을 펼치는데요. 이십칠만여 회의 출격으로 무려 이백삼십이만여 톤의 물자를 공수한 연합국 공군은 서베를린이 공산화되는 걸 막는 데 성공합니다. 비행거리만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에 달하는 이 천문학적인 공수작전에 참여한 게일 할보르센은 어린이를 위해 이십삼 톤에 달하는 사탕을 공수하면서 자유진영의 영웅으로 주목받았는데요. 할보르센의 활약은 서베를린 시민들이 소련의 압제에 굴복하지 않고 자유진영에 참여하는 데 보탬이 됐죠. 하지만 베를린 봉쇄 이후 소련과 미국의 사이는 완전히 틀어져 차가운 시대가 도래하고 맙니다. 철의 장막을 둘러 많은 베일에 쌓인 소련 때문에 미국은 소련 하늘을 마음껏 누비며 정찰할 수 있는 유투 정찰기를 비밀리에 개발했는데요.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일일 게리 파워즈가 조종한 유투가 결국 소련에서 격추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소련에 생포되어 감옥에 갇힌 파워즈는 소련 스파이를 돌려보내주는 걸 조건으로 풀려나게 되지만 조국은 그를 반기지 않았죠. 그 이유는 첨단 기술이 집약된 유투를 자폭시키지 않은 탓에 기술이 유출되었다는 거였는데요. 하지만 세간의 평가와 달리 상원 군사특별위원회는 파워즈를 어려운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대처한 남자로 평가했고 제대하게 된 그는 헬기 조종사로 전직합니다. 작전을 주도한 군이 인정했는데도 까이는 걸 보면 이건 시대가 파워즈를 억까한 거라 봐야겠네요. 파워즈가 현역이었던 시기는 이미 제트기가 주역이었고 기술이 발달하면서 공중전의 양상도 크게 바뀌게 됩니다. Dogfight가 메인이었던 공중전은 레이더와 미사일의 등장으로 서로 보이지도 않는 거리에서 미사일을 쏘고 달아나는 마치 저격수 같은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공중전의 양상이 크게 바뀌었다 보니 레이더와 미사일의 성능이 승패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과거처럼 개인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기보다 서로 짝을 지어 뒤를 봐주는 게 미사일이 난무하는 현대전에선 매우 중요했죠. 그런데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해 주목받는 전투조종사는 있는 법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스라엘 네게브 사막 상공에서 이스라엘 공군은 에프 십오 두 대와 스카이호크 네 대를 이용해 공중전 훈련을 하는 중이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에프 십오와 스카이호크가 충돌하는 사고가 일어나 에프 십오는 한쪽 날개를 잃고 맙니다. 에프 십오는 그대로 추락하나 싶었지만 한쪽 날개로 무사히 착륙하는 데 성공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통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종사 출신 장교의 말에 따르면 조종사는 첫째도 원칙, 둘째도 원칙, 셋째도 원칙이다. 능력을 과신하면 죽는다. 조종사에게 테크닉이란 없다라고 했는데요. 그만큼 지금의 조종사에게 요구되는 건 뛰어난 능력보다 원칙이라는 거죠. 전투조종사는 원칙을 존중하고 매사에 침착하면서 단체 생활에 익숙한 사람이 되기 좋다는 거죠. 아무튼 이런 전투조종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일단 당연하게도 체력이 좋아야 합니다. 국방부가 요구하는 장교 기준치보다 높은 등급을 받아야 하는데요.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칠 분 안에 주파하고 윗몸 일으키기 육십 회, 팔굽혀펴기 칠십 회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당장 운동장 나가서 가장 바깥으로 네 바퀴를 뛰는데 칠 분 안에 주파할 수 없으면 체력부터 길러야겠죠. 전투조종사가 특전사와 비빌 정도의 체력을 요구하는 이유는 진동이 심한 전투기 안에서 저기압에 몸을 맡긴 채로 중력과 사투를 벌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떤지 잘 상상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의자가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숨쉬기조차 어려워지는데 몸무게의 수배에 달하는 무게가 짓누르는 상황에서 엄청 복잡한 기계를 다루지 못하면 목숨을 잃습니다. 한마디로 극한 직업이라는 거죠. 그래도 시력은 나빠도 괜찮은데요. 영 점 오 이하일 정도로 시력이 나빠도 시력 교정 수술이 가능하면 공군 조종사로 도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원할 수 있는 길은 크게 세 가지로 공군 사관학교, 공군 학군단, 공군 조종 장학생 등이 있죠. 이런 루트로 지원해서 조종 후보생으로 선발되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먼저 비행환경 적응 훈련을 받아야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방송이나 영화에서 연예인들이 참가해 유명해진 중력가속도 테스트, 비행착각 훈련, 고공저압 훈련, 비상탈출 훈련 등을 말하는 거죠. 원심분리기에 사람을 넣고 돌리는 것 같은 중력가속도 테스트는 몸무게의 여섯 배에서 아홉 배에 달하는 무게가 짓눌러도 기절하지 않고 버텨야 하는 미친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면 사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육백삼십 킬로그램에 짓눌린다는 거니 버티는 게 대단한 거죠. 이어서 비행 착각 훈련은 오감보다 계기판을 믿게 만들어 바다를 하늘로 착각하는 대참사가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고공저압 훈련은 저산소증에 대처하는 훈련이며 비상탈출 훈련은 탈출에 필요한 자세 등을 익히는 훈련입니다. 비상탈출 훈련을 따로 하는 이유는 비상탈출 레버를 당기면 캐노피가 날아가고 조종석 아래에 있는 로켓이 점화돼서 조종석이 매우 빠른 속도로 전투기에서 튀어나가는데요. 이때 엄청난 힘을 받기 때문에 목을 다치지 않도록 조종석에 몸을 밀착시키는 방법을 숙지하는 거죠. 비행기를 타면 안내방송으로 비상시 행동요령을 알려주는데 산소 마스크를 쓰고 몸을 숙이라는 건 다 경험으로 만들어진 거네요. 극한의 훈련을 마치면 기다리는 건 사 단계로 나뉜 이 년간의 비행훈련으로 여기서 많은 조종 후보생들이 탈락한다고 하는데요. 공군사관학교조차 겨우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만이 전투기를 타게 된다고 하는 만큼 선발부터 훈련까지 무진장 빡세다는 것이죠. 이렇듯 혹독한 훈련을 통과한 자들에게만 전투조종사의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여기서 윙이라고 하는 조종 흉장과 빨간 머플러, 항공 선글라스, 비행 재킷 등 전투조종사의 상징을 수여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전투조종사 한 명을 양성하는데 과연 얼마나 들어갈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약 십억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거기에 연료값을 시작으로 각종 비용까지 더하면 비행시간이 이천 시간이 넘는 베테랑 전투조종사들의 몸값은 무려 육십억에서 백억 원에 육박하는데요. 전투조종사의 연봉은 계급과 호봉에 따라 결정된 월급에 비행수당으로 월 구십여만 원을 더 받아서 오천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연봉도 연봉이지만 전투기에 탔을 때 화장실이 급하면 어떻게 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냥 포기하는 게 편합니다. 전투조종사가 입는 G슈트라는 특수한 옷은 공기를 넣어 조종사를 보호하는데 이 과정에서 무서운 힘으로 하반신이 눌립니다. 비좁은 조종석 안에 화장실을 넣을 수도 없고 어찌어찌 우겨 넣었다 해도 과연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지 싶습니다. 그러느니 성인용 기저귀를 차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 같네요. 실제로 저격수도 한자리에 며칠 동안 가만히 있어야 해서 성인용 기저귀를 차기도 한다니까 만약에 대비해서 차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때문에 전투조종사는 출격 전에는 식사를 걸러서 화장실이 급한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으려 한답니다. 게다가 전투기를 모는데 화장실이 급하면 그건 그거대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요. 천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전투기는 순간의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지는 만큼 전투조종사의 컨디션은 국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다들 홍삼 같은 거 하나씩 챙겨 먹고 헬스도 하는 등 몸 관리를 꾸준히 잘해야겠네요. 아무튼 전투조종사가 가장 행복할 때는 당연하게도 비행할 때라고 합니다. 주간에는 호랑이가 앞발을 뻗은 것 같은 한반도를, 야간에는 샹들리에 같은 도시의 야경을 초고가의 전투기를 조종하며 감상할 수 있는데요. 그 기분은 전투조종사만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늘은 우리의 고향이요 또 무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극한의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영공을 수호하는 가장 높은 곳의 투사. 지금까지 밀리터리 입문 영상 전투조종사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